안녕하세요, 건붕입니다. 오늘은 상하이에 있는 오타쿠 스팟에 가볼 겁니다. 갑자기 웬 오타쿠 스팟이냐고요? 먼저 중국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잖아요. 많은 인구수만큼 일본이나 한국처럼 오타쿠들도 많은데요. 과연 그들은 어떤 문화를 갖고 있는지 궁금해져서요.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중국 상하이의 조이시티인데요. 평범한 대형 쇼핑몰이지만 서브컬처에 관련된 샵이나 이벤트도 자주 열리는 곳입니다. 근데 와보니까 은혼도 있고 심지어 에바도 있는 게 조이시티 자체가 서브컬쳐 관련된 샵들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럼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먼저 볼 수 있는 건 바로 블루록의 팝업 스토어였습니다. 축구하는데 내뱉는 주옥 같은 명대사로 수많은 명작을 탄생시킨 블루록, 다들 아시죠? 일본에서 인기가 많다 얘기만 들었는데 실제로 중국에서 팝업 스토어를 보니까 체감이 확 되더라고요. 팝업 스토어에는 이런 식으로 인형을 비롯한 굿즈들이 있었고요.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부스도 있었습니다.
인생 네컷 찍을 수 있는 데도 있네. 블루락 인기 뭐야? 어,
또 옆에는 라커룸처럼 꾸며놨더라고요.
야, 유니폼이 있네. 유니폼이랑.
그리고 등신대도 있었는데요.
야, 얘네가 다 남자라는 거잖아. 얜 여자처럼 생겼는데? 여자 아니냐? 여자처럼 그려놓고 남자라고 우긴다고? 너무하는 거 아님? 근데 좀 뭉툭하긴 하네요.
뭐 아무튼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광판을 지나 옆으로 가면 블루아카이브와 아이피스타가 콜라보한 콜라보 카페가 있습니다. 촬영 당시가 여름이어서 여름 컨셉으로 콜라보한 카페인데 어, 미우랑 히우미가 귀엽네요. 아, 다시 가고 싶다. 아무튼 블아 콜라보 카페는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렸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에 간 곳은 조이시티 입구에도 있었던 긴타마 서커스였는데요. 여러분들 병맛 개그 만화이지만 가끔은 멋있는 은혼 아시죠? 무려 그 은혼에 이십 주년 기념 팝업 스토어가 있었습니다.
와우. 은혼 팝업 스토어 뭐야? 와.
일단 팝업 스토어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은혼을 그대로 옮겨놨네요.
아니, 아니, 이제 보니까 지금 대포에서 애들, 이렇게 대포에서 애들 튀어나가고 있었네. 이렇게 대포에서 이렇게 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국장이잖아, 국장. 미캉 귤박스네? 얘 개 아닌가? 카구라가 키우는 개. 카구라가 키우는 강아지 아닌가?
아, 그 옆에 엘리자베스도 있어. 엘리자베스 뭐라고 써둔 거야? 아, 나 얘는 아는데. 오른쪽에 얘는 아, 알거든요? 오른쪽에 그거잖아. 긴토키랑 싸우는 애. 오랜만이네. 근데 이 편까진 봤어. 그리고 얘가 이제 소고, 소고였던 것 같아. 소고고, 얘가 이제 히지카타인가? 어, 마요네즈. 마요라. 마요네즈 좋아하는 애. 긴토키랑 카구라랑? 아, 이 안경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안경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옆에는 블루록 팝업과 마찬가지로 포토부스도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포토부스는 팝업하면 기본으로 들어가는 물품인 것 같네요.
I want stand by. I want to stand by. 엘리자베스.
그리고 코스프레 하시는 코스어분들도 발견했는데요. 긴토키랑 즈라의 여장 버전을 코스프레 하셨네요.
제시. 어, 뒤에서 보니까 더 잘 보이네. 긴타마 서커스.
팝업 스토어 자체가 서커스 느낌으로 굉장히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
아니, 상하이에서 은혼이 이렇게 인기 있어?
그리고 팝업뿐만이 아니라 미니게임 존도 있었는데요.
게임스, 저스타웨이, 링토스.
저는 상하이에서 은혼이 이렇게 인기 있는 줄은 몰라서 놀랐습니다.
이거 와, 여기 링 던지는 거야. 아, 여기서 또 에반게리온 나온다.
그리고 이때 조이시티에서 에반게리온 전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에바의 타라시티.
중국은 에반게리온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국에서 특히 에반게리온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와, 에이티필드 뭐야?
에이티필드도 구현해 놓은 게 제법 제대로 꾸며놨더라고요.
어, 멋있어. 당연히 여기도 사진 찍는 데 있네. 에바 네카 찍는 데 있고. 이거 이렇게 약간, 아, 이거 인식표 뽑는 거.
인식표 굿즈 만들어주는 기계도 있었는데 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인식표 뽑는 거잖아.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는 전시 끝나고 들를 수 있는 팝업 스토어였는데요. 아무래도 전시가 주 콘텐츠여서 엄청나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어. 와, 안에 피규어도 있고 막 그렇네. 와, 그냥 여기 서브컬쳐 천국이야.
그리고 더 위층으로 올라가면 서브컬처에 관련된 샵들이 많았는데요.
천국이네. 와, 와, 컴퓨터.
게임, 애니, 인형부터 코스튬까지 서브컬처에 관련된 모든 분야의 샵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어, 여기는 교복을 파네? 뭐지? 그냥 교복 같은 느낌의 코스튬을 파는 것 같아요. 뭐야 여기? 스퀘어 에닉스 또 콜라보하네.
서점인데 안에 콜라보를 하는 것 같아요. 마이리틀 포니도 있고, 어, 명조도 있어, 명조. 아, 귀엽다. 비드림. 특히 여주가 매력적인데? 아니, 이것도 아이피스타야. 와, 아이피스타라는 브랜드가 대박이다. 명조 왜 구석에 와 있는데. 아, 구석으로 밀려났어요, 등신대들이. 이거는 명일방주네. 그리고 누군지 모르겠는데 잘생기신 분들이 뒤로 밀려났습니다. 이 참 상하이 조이시티는 참 냉혹한 곳이다. 블루락, 블루락이 진짜 어딜 가나 있네. 서울은 너의 거짓말. 어? 불꽃 소방대인가? 이런 것도 있고. 원신 굿즈들 뭐야? 아, 씨발 남캐밖에 없어, 원신 굿즈들. 여기는 남자들만 취급하는 그런 데인가 보다.
포켓몬 샵도 있었는데요. 포켓몬만 파는 건 아니더라고요. 왜인지 모르겠지만 하이큐 등신대가 있었고 은혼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은호는 그냥 어디서든지 틀어주고 있네. 아니, 그리고 코스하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 그냥 일반 쇼핑몰인데 코스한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냥 무슨 행사날이 아닌데 코스를 하고 여기 오신 거지. 전체적으로 코스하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냥 코스 하시고 여기 와서 노는 거구나. 코스프레 하시고 이렇게 자기들끼리 노는 거지.
굿즈샵도 많았는데요. 정말 별의별 작품들이 다 있었습니다.
어, 뭐야, 명조인가? 어? 음림이다. 사십구 위안. 이거는 오십구 위안. 그러니까 한 만 이천 원 정도는 하는 거네. 뻘찌. 아, 이것도 한 오십구 위안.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거네요. 당연히 원신이네. 이런 거 얼마려나? 십이 위안. 한 이천사백 원 정도. 이천 원 정도네. 아, 스타레일도 여기 있네. 사천 원이네요. 십구 점 구 위안이면. 얘 중에 하나가 들어와 있는 거야.
굿즈 가격은 대체적으로 한국이랑 비슷했는데요. 지금처럼 이걸 이렇게 싸게 판다고? 라는 생각이 드는 굿즈도 있었습니다.
총 열여섯 종이네.
아마 중국 내에서는 자국 내 공장에서 나오는 국내산 제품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표정이 두 개씩 있네. 안, 경류도 안대 벗은 거, 안대 낀 거 있고. 이거 귀엽네. 와, 야, 이게 진짜 천국이다.
그리고 피규어샵도 굉장히 컸는데요. 정말 조이시티 한 곳에서 하루는 놀 수 있겠더라고요.
야, 램이랑 람 뭐야? 이건 에키드나겠지?
아니 리제로가 인기가 <laughs> 많나? 미쿠, 미쿠도 인기 많고요. 어, 어, 소아온도 있네. 귀멸의 칼날, 나루토, 원피스 뭐 당연히 있고요. 그냥 다 있네. 붕괴 요요가 있네. 방돌이랑 방순이 옆에, 웅림 옆에 아로나랑 유우카 뭐야? 명일방주에 원신 뭐야? 여기가 이제 원신존이거든요. 요렇게 좀 있고, 한 개 남은 건가 봐. 키라라. 만, 한 삼만 원 정도 하네, 아크릴 스탠드. 스타레일은 굿즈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냥 평범한 광추 배지 정도? 아크릴 스탠드 조금이야. 여기 이제 명조. 이건 오천 원짜리입니다. 아, 블루 아카이브도 한쪽에 있어요. 이렇게 작게 있네, 작게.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니? 봇치도 있어. 오위안 뭐야, 봇치. 봇치 왜 오위안밖에 안 하는데. 아씨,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사고 싶은데? 턱 길어진 봇치? 어, 피크. 이거 설마 진짜 피크인가? 아, 아니네. 피크 모양의 캔배지네. 이거 피크였으면 샀다. 아, 보찌까지 볼 줄이야.
어, 키타 아크릴 스탠드는 너무 이뻐서 살 뻔했습니다.
근데 아크릴 스탠드는 키타밖에 없네. 이게 상, 상당히 비싸요. 아, 이게 한정판인가 보다. 애들 아크릴 스탠드들이 여기는 상당히 비쌉니다. 한정판에 비해서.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싼데? 이거는 아크릴인데 약간 띠용띠용 하는 거. 카린이 진짜 이쁘다. 바카린. 이건 그냥 티켓인가 보네. 하스미? 아, 애니메이트 카페도 있네. 애니메이트 카페가 있는데, 아, 지금은 영업이 끝났어요. 이번 테마가 뱅드림이네요. 오, 이거 뭐야, 길거리 버스킹 하는 거야? 친, 못 둘러보는 게 아쉽네요. 이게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못 둘러보는 게 아쉽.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았던 것도 있었는데요. 저는 이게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인기가 진짜 많습니다. 이게 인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라이트 앤 나이트가 진짜 인기가 많아요. 네, 라이트 앤 나이트랑 말티즈 콜라보한 거.
또 신기했던 거는 쇼핑몰 건물에 댄스 아카데미가 있었다는 겁니다. 바깥에서는 쇼핑하고 있는데 안에서는 댄스 레슨을 듣고 계시더라고. 한국에는 없는 광경이라 신선했습니다.
그냥 춤을 이렇게 추네, 여기서. 야, 여기가 그냥 쇼핑몰인데 춤을 이렇게 추시는 거야. 야, 이거 설마 메이드 카페냐? 상하이에도 메이드 카페가 있네. 카와이 보드게임 모임이 있습니다. 백이십 분. 제한 육백육십육 위안. 이거 설마 메이드 모집하는 거야? 모집 중 현금, 현금 임금 이백에서 오백십팔 세 이상. 원기, 열정, 발랄, 긍정. 그리고 여성만. 신기하다. 아니, 가쁜 제주식당 뭐야? 제주식당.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쁜 제주식당입니다. 삼겹살이랑 새우 있네. 주술회전 카페가 있네. 주스카이센. 아, 여기 그냥 다 똑같구나. 뭐 음료랑 커피랑 그런 거 먹고, 여긴 여름 느낌이네. 여름 그런 느낌이에요. 여름 메뉴. 여름, 여름 테마? 여름 테마인 것 같아.